안녕하세요. 북슬라이드입니다. 밀레니얼 Z세대 트렌드 이천이십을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대학내일 이십 대 연구소가 지었고요. 이천십 년부터 이십 대가 선도하고 확산하는 트렌드를 분석하여 매년 트렌드 리포트를 발간하고 있는 이십 대 전문 연구소입니다. 기존의 조직문화, 라이프 스타일과는 전혀 다른 지향점을 지닌 구십 년생, 이들이 사회로 진출하고 트렌드를 주도하는 가장 강력한 소비자층으로 부상하면서 마케팅, 기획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들을 중심으로 하는 세대 분석에 대한 니즈가 급상승했고, 그런 흐름은 이천십 년에도, 이천이십 년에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책은 파트 일 밀레니엄 Z 탐험, 파트 이 이천이 년 밀레니엄 Z세대 트렌드 키워드, 파트 삼 줌 줌 인 밀레니엄 Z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엔에스가 인생의 낭비라는 사람도 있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 엠지세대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게시물을 올리지 않더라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중 하나쯤은 다양한 콘텐츠를 접하는 통로로 사용합니다. 특히 엠지세대가 주목하는 콘텐츠는 타인의 일상입니다. 세대, 성별, 직업, 주제는 상관이 없는 거죠. 특별한 일 없이 흘러가는 평범한 일상이어도 괜찮습니다. 나와 비슷한 모습에는 공감하고 조금 더 나은 삶을 보며 대리만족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 주변에서 본 적 없었던 색다른 일상이라면 더 알고 싶어하며 구독을 누르고 예능처럼 챙겨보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은 사회나 타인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을 따르는 마이사이더의 해로 선생님, 변호사, 트랜스젠더, 성소수자, 회사원 등 자신이 추구하는 방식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마이사이더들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의 삶을 드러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삶의 모습을 확인한 한 해였습니다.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만 켜면 나와 닮거나 다른 수, 수없이 많은 삶의 모습을 만날 수 있는 오늘의 환경이 엠지세대를 다만추 세대로 진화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타인의 일상이어도 괜찮고 그것들을 예능처럼 챙겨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영화 토이스토리 쓰리 마지막 장면을 기억하시는지요? 주인공 앤디는 자신의 어린 시절 전부와 같았던 장난감을 이웃집 아이에게 넘겨주고 대학 기숙사로 떠납니다. 앤디의 둘도 없던 절친이었던 우디는 손을 흔들며 잘가 파트너, so long partner라고 읊조립니다. 세상 슬픈 이 이별신에서 이들이 진한 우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영화일 뿐 현실은 과연 어떨까? 권태기를 아, 앓던 엠지세대는 더는 인간관계에서 진한 우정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나와 모든 것이 통하는 끈끈한 관계도 좋지만 이런 친구는 찾기도 힘들고 관계를 이어가기도 어렵습니다. 진하고 끈끈해야만 친구인가요? 가끔 만나야 오래 본다고 간간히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안부를 물어보는 친구가 더 반가울 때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디엠과 같이 온라인에서의 넓고 얕은 소통에 익숙해진 엠지세대는 관계에 대한 기대치가 낮습니다. 이들은 휘발적인 관계에 만족하고 이 관계가 더는 지속되지 않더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또한 온라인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데 거부감이 없으며 온라인에 처음 만나는 누구와도 서슴없이 소통합니다. 이렇듯 가볍고 휘발되는 관계에 만족하며 누구나와 친구가 될 수 있는 밀레니엄 세대와 Z세대를 프렌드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상의 친구 관계는 비단 엠지세대만의 특성은 아닌 듯합니다. 하지만 엠지세대가 더 많은 것은 사실이죠. 이천십칠 년 엠지세대는 자신의 힘으로 사회를 바꾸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정의로운 사회를 꿈꾸며 소신 태클을 거는 화이트 불편러로서, 그리고 자기 이슈에도 목소리를 내고 일상에서도 소신을 표현하는 스피커로서 꾸준히 선한 영향력, 영향력을 미쳐왔습니다. 이런 엠지세대의 지속적인 소신 표현은 도덕, 정의, 공정에 대한 사회의 기본값을 높였습니다. 어릴 적 재밌게 봤던 개그 프로그램이나 드라마를 다시 보면 이제는 불편함을 느낍니다. 별 생각 없이 보고 넘겼던 기업의 홍보 문구가 눈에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차별을 조장하는 댓글을 보면 요즘이 어느 시대인데라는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그래서 도덕, 정의, 공정은 다른 책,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에서도 이 부분을 이제 이슈화하고 기록 그 적은 거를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최근에 조국 사태를 겪으면서 과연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십 대가 질문을 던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페이스북에서 누군가의 더러운 방 사진을 봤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행동을 하겠는지요? 아마도 정말 더럽다고 생각만 하거나 무관심한 태도로 피드를 내릴 것입니다. 하지만 엠지세대는 더 더러운 내 방의 사진을 첨부한 댓글을 게재합니다. 더러운 방 사진을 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내 방 사진을 올려서 한 수를 더 뜨는 거죠. 즉 단순하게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직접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꺼이 즐길 수 있는 판이 존재하는 콘텐츠에 반응을 합니다. 엠지세대의 한, 한술 더 뜨기 성향으로 인해 콘텐츠에서도 내가 재미있게 놀 수 있는 판이 있다면 기꺼이 즐기겠다라는 인식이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판을 찾기만 할까요? 아니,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나서서 판을 만들고 이끌어가기도 하는 거죠. 플레이할 판이 크든 작든 개의치 않고 그저 재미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콘텐츠가. 제가 하는 건 이거하고 좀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세대가 더 지나면 전 세대가 엔터테인먼트 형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태초의 원시 시대도 그런 시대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또한 했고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에 보면 오히려 원시 시대가 더 여유 시간이 많았다는 기록이 나오고요. 우리가 아프리카의 어떤 부족들을 생각하면 그 시간에 뭐 했을까 생각해 보면 약간은 그 엔터테인먼트 형의 어떤 춤, 축제 이런 것들을 즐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아마도 우리 현대인은 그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문화를 무시하겠지만 아프리카 부족이나 원시시대 그 시간에는 엔터테인먼트성 놀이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제가 좀 전에 언급했듯이 했고요. 이건 아프리카인들이 몸의 유연성이 다른 대륙, 대륙보다 우수한 것을 보면 그럴지도 모른다는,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의 용량은 잡아먹지 않되 언제 어디서나 내가 필요한 만큼 더 많은 용량을 쓰고 싶을 때 사용하는 클라우드 엠지, 클라우드, 엠지세대는 소비에도 클라우드를 응용합니다. 이들은 애초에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요. 심지어 소유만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필요한 만큼만 선택적으로 소유하고 나머지는 잠시 저장해 둡니다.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면 언제든 바로 옆에 원하는 효용과 닿아 있기를 원합니다. 필요한 때 언제든 클라우드에 저장해 둔 것을 꺼내 쓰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엠지세대에게 소비는 더는 다다익선이 아닙니다. 내가 남은 잉여는 공유로 돌리며 궁극의 밸런스를 맞춰갑니다. 공간, 제품, 서비스뿐만 아니라 개인의 능력까지 그 범위에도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테이셰리아의 디커플링이라는 책을 보면 공유 또는 공유경제라는 것이 시대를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는 것을 또한 알 수가 있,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미국의 엠지세대도 우버를 이용하며 차가 왜 필요하지 않고 질문을 던지는 것처럼 결국 전 세계로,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에서 의미를 찾고 나아가 일과 자신을 동일시하기까지 했던 직전 세대와 비교하면 일을 대하는 가치관이 확연히 달라진 것이 사실이죠. 그렇기에 맹목적 애사심을 가지지도 않고 회사 내에서 맺은 인간관계에도 과거와 다른 기준을 적용합니다. 직장, 직장인의 모습이 달라지는 동안 아르바이트생과 아르바이트의 시장에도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가, 아르바이트가 더는 정규직의 하부 구조로 머무르지 않고 자체적 영역을 형성하고 정규직이라는 시장과 동등한 위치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클라우스 슈밥의 제사 차 산업혁명 The Next라는 책을 보면서 읽으면서 느낀 것은 더 이상 정규직이 국가나 개인에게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개인은 정규직이 되는 게 더 지금 상태에서는 분명히 좋죠. 그런데 사회보장을 튼튼히 하면서 프로젝트별로 만났다 해체되는 프리랜서형 직업구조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돌이킬 수 없는 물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렇지만 불행히도 우리나라는 거꾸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